야, 다, 극장을 가득 메워주셨네요. 네. 야, 주말 귀한 시간에 아, 천박사 테마연구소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호응해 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습니까? 아, 아. 아니, 물어본 거에 물어볼 수 있잖아요. 아직 안 보셨구나. 예. 예, 보신 분들 반응이 꽤 좋은 것 같아서 아, 기분 좋게 좀 피곤하지 않게 다니고 있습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길 부탁드리겠고 다가오는 추석도 건강하시고 아, 감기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대 역할 맡은 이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을 거예요. 재미있게 보시고요. 재미있게 보시고 난 다음에 영화를 홍보하실 때 제목 홍박사 테마연구소 이렇게 제목 바꾸시면 큰일 납니다. 천박사 테마연구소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덕선이 역할을 맡은 오세범입니다. 이렇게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추석 연휴에요. 좋은 영화들이 너무나 많, 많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정말 그래도 우리 천박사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추석에는 천박사, 네? 추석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박사 테마연구소에서 유민 역을 맡은 박교입니다. 어, 저, 어, 아, 어, 재밌게 봐주시고, 아, 감사합니다. 음, 제가 오늘 대구를 처음 온 것 같은데, 이렇게, 음, 다들, 어, 재밌게 해주셔서 좋아요. 그리고, 어, 재밌게 봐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오랜만에 대구 왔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뵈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어, 늘 올 때마다 정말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열렬히 환영해, 환영해 주셔서 항상 너무 행복합니다. 대구 오면. 네, 오늘 어, 남은 시간 대구 안 들려요?
예, 오늘 남은 시간 예, 대구에서 예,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고 돌아갈 수 있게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예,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추석 때 가족분들과 어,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추천도 좀 해주시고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화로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가면 좀 아쉬우니까 여러분 성원에 보답하고요. 예, 소소한 이벤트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저희들이 추첨을 했고요. 번호 부르시면은 폰 들고 나오시면은 선물 받으시고.